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이고, 감자야. 방송을 알아, 방송을. 조성일님, 안녕하세요. 아휴, 눈키스 보내준다요. 손은 하트 해갖고. 아이고. 아이고. 감자 팬 서비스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? 아, 보시다시피 감자가 화장실 앞에서 쪽보를 하고 있습니다. 시리 안녕. 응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지금 저희 빨래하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저희는 퇴근해서 와서 집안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빨래를 아직 하고 있고요. 저는 청소는 다 했고, 아이고, 선인장 정수기가 와서 켰는데 감자가 자꾸 찍먹을 해요. 먹진 않고 찍먹을 하다가, 감자야, 두부 오빠 안 보고 싶어? 순두부 오빠? 오빠? 누구냐? <laughs> 제인아! 오, 손 뻗었어. 약간 두부 오빠 보고 싶은 것 같은데. 아니, 아이고? 아, 눈곱을 떼줘야 되는데 지몸미다, 지몸미. 아니, 선인장 정수기가 왔는데. <laughs> 어이? 왜 이래, 왜 이래. 엄마?
아직 한 모금도 안 마시고 손으로 찍먹만 했어. 선인장? 짜잔. 짜자잔. 짜자자잔. 짜자잔. 아, 근구님 안녕하세요. 이규행님 안녕하세요. 감자는 보시다시피 이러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지선님 안녕하세요. 선인장 왜 안 돼요? 선인장 왜 안 되죠? 감자 얼굴을 보여줘. 감자 감자 아이고 여기 자꾸 손으로 하트를 이렇게 하트 더 모여야지. 이렇게 이렇게. 아니야? 알았어. 가시네 성질하고는. 하트를 이렇게 하지마. <laughs> 하트를 이렇게. <laughs> 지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추루 정수기는 안 돼요. 살이 찌면 안 된다고요. 감자가 정수기 물을 안 마셔요. 손으로 찍먹으래요. 자꾸 털이 둥둥 떠댕기에요. 언니, 명희 언니. 최감자. 어이, 무슨 소리야? 어이, 어이, 뭐야, 뭐야. 뭐가 막 떨어져 있어. 최감자, 최감자. 감자야, 물 먹는 거 보여주는 거야? <laughs> 김성태님, 이경민님 안녕하세요. 감자야, 물 좀, 물 좀 마셔봐. 아, 조성일님, 감자 이쁘다고. 얘 왜 이러죠? <laughs> 아니, 얘 선인장 정수기 왜 매트에다가 왜 이렇게 도전장을 내밀어. 미치겠네, 진짜. 감자. 감자 아빠는 빨래가 다 되기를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. 얼랄랄랄라. 얘 왜 이래요?
<laughs> 이거 봐요. 또 찍먹 갈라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카톡 보내줘. 미치겠다. 얘 봐요. 아, 나 진짜 미치겠어. 아, 감자야. 물을 마셔야지. 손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. 입으로 마셔야지. 어, 밑에 물 마셨다. 위에 물 마셔, 위에 물. 에이? 어디가? 체감? 가버렸어. 음, 이거 봐. 둥둥 떠댕겨 또. Oh my god. 감자. 신명심님 안녕하세요. 빨래가 다 됐대요. 어, 이따 볼게. 감자는 뭐가 이렇게 궁금한 게 많을까? 한번 마셔볼 거야? <laughs> 감자야. 아, 좀 손으로 좀 하지 마. 아, 그냥 마셔. <laughs> 아니, 왜 정수기 매트에다가 왜, 어? 그, 허리를 휘게 왜 그러는 거야? 응? 최감자? <laughs> 위에 물 마시면 감자 수염 안다. 네가 잘 몰라서 그래. 응? 다시 한번 먹어봐. 감자 이거 다시 한번 물 먹어봐. 박시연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런가 봐요. 지선님 말이 맞는 것 같아. 정수기 매트가 마음에 안 드나 봐. <laughs> 감자 일로 나와 빨리. 왜, 왜 그래? 왜? 너? 너 엄마 청바지. 하, 정말. 야! 너? <laughs> 자, 감자. 저는 이제 씻으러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, 오늘의 방송은 짧고 굵게. 자, 이모 삼촌들 다음에 봬요. 해. 감자. <laughs> 감자. 안녕히 계세요. 해. 안녕히 계세요. 자, 모두 다음에 만나요. 만나요.